안녕하세요. 작가 김은형입니다. 이 책에는 제가 지난 삼십육 년간의 직장생활을 하면서 습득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인생 이 막을 평생 현역으로 사는 다양한 방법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장 이 꼭지 인생 이 막 준비 너무 늦은 때란 없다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목표를 세우거나 새로운 꿈을 꾸기에 너무 늦은 나이란 있을 수 없다. 레이스 브라운. 마흔의 기억에는 국가적인 시련이 있다. 김영삼 정부 말년에 외환위기로 국가 부도 사태에 이르렀다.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을 신청하여 국가 부도 사태는 막을 수 있었다. 기업들의 연쇄적인 부도 및 경영위기로 나라는 큰 혼란에 빠졌다. 이듬해 일월 금 모으기 운동이 있었고 회사에서도 직원을 통해 금부치를 갖고 오도록 했다. 이러한 국민들의 금 모으기 운동은 외환위기를 벗어나기 위한 시발점이 되었다. 그러나 한국 국민들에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대가는 혹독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칠 년 삼 분기 사십칠만 명 수준이었던 실업자 수가 천구백구십구 년 일 분기 약 백칠십오만 명으로 증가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 개월여 동안 도산한 기업의 숫자만 삼천삼백 개에 이르렀다. 당시 파견법이 도입되는 등 얼어붙은 노동환경은 현재 심각한 비정규직 문제의 모태가 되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현재 각종 경제지표는 많이 나아졌다고 발표한다. 반면에 올해 코로나십구의 여파에 인해 경제지표에 미치는 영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중국 우한 폐렴으로 시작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 세계적으로 감염균이 퍼져 확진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고 자국의 안전을 위해 국경을 봉쇄하고 있다. 한국은 신천지교회의 교인이 슈퍼 전파자가 되어 대구 경북 지역에 감염 확진자를 대량 양산했다. 이러한 확진자 양산으로 인하여 세계 각국이 한국발 내외국인의 입국을 차단하고 있다. 삼월 십육일 아홉 시 현재 백사십 개국이 됐다. 경제학자들은 지금 한국의 경제 상황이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보다도 더 심각한 것이라고 한다. 유럽은 이탈리아에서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를 양산하며 유럽 전체가 위험지역으로 번지고 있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유럽 봉쇄령을 내렸다.
국제기관 국제상공회의소의 존 덴턴 사무총장은 삼월 십육일 홍콩 매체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인터뷰에서 지금은 어떤 면에서 보호주의에서 발생하는 상황과 같다며 국경은 닫고 화물은 돌려보내며 공급 체인은 재설계하고 있다. 모든 경제 영역에서 국경 봉쇄의 영향을 체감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연합뉴스가 인용해 보도했다. 한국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당시 명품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었다. 회사는 경영의 어려움을 버텨나가고 있었다. 위기의 어려움은 곧 인력 구조조정으로 연결되었다. 정부의 주도하에 대기업 중심으로 기업 합병 작업이 이루어졌다. 프로젝트 진행 중 소속 사업본부가 타 계열사로 이관되어 소속사가 바뀌었다. 과장, 대리 중심으로 핵심 인력 차출 지시가 떨어졌다. 차출된 인력은 타 지역 사업부로 전배가 이루어졌다. 핵심 인력 차출로 인해 조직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직급에 공백이 많이 발생하게 되었다. 전배된 인력의 업무는 고스란히 남겨진 인력에게 배분되었고 연봉은 동결되었다. 계획된 인력보다 축소된 인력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연봉이 동결되면서 아이엠에프 위기를 실감하고 있었다. 실업자가 되지 않은 것만으로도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삼 년간의 프로젝트가 종료되자 다시 인력 구조조정 얘기로 분위기가 술렁거렸다. 다음은 이코노미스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자료에서 인용해왔다. 사례 일. 이춘재 씨는 이십팔 년여 동안 삼성전자에서 영업, 마케팅 업무를 했다. 사 년 전 퇴직한 그는 이후 경영지도사 자격증을 취득, 현재 경영 컨설턴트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오늘도 여러 기업으로부터 컨설팅이나 멘토 역할을 해달라는 요청을 받는다. 은퇴한 동년배들과 만나 틈틈이 책쓰기 코칭을 하고 있고 딸과 함께 유튜브 채널 춘재티비도 만들어 운영 중입니다. 지난해에는 자신의 노하우를 담은 책 퇴직 후에 어떻게 살지? 도 펴냈다. 그런 이 씨는 은퇴는 곧 새로운 출발점이라며 아직 하고픈 일이 수두룩하다고 말했다.
사례 이. 광고 디자인 분야에서 오랫동안 일하다가 은퇴한 장한교 씨는 지난 구월 캄보디아로 향했다. 지금은 현지 초등학교에서 미술교사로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경력과 관심사를 잘 살렸다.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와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이 장 씨와 이곳을 연결해줬다. 아내와 자녀들이 적극 성원해줘서 오게 됐습니다. 지금껏 일만 하다가 새로운 곳에서 새 삶을 사는 거죠. 이번 봉사활동을 계기로 여러 타인과의 관계를 배우고 편안하게 누렸던 많은 부분을 내려놓는 마음 수양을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내년 구월까지 이곳에 머물 장 씨는 보람에 하루하루가 알차다고 전했다. 이춘재 씨와 장한교 씨처럼 은퇴 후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을 가꾸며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고 사회에도 기여하는 오십에서 육십사 세의 신중년 세대가 크게 늘고 있다. 의료기술 발전과 기대 수명 증가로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건강하게 잘 사는 삶이 목표가 된 백 세 시대의 익숙한 사회적 현상이다. 요즘 장례식장에 가서 돌아가신 분들의 나이를 보면 간혹 육십 세 아래도 있지만 대부분 팔십 세 이상이고 구십 세 이상이 늘어가고 있는 추세이다. 통계청에 따르면 국내 영세 출생자가 앞으로 생존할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생존 연수, 즉 기대수명은 남녀 평균 이천구 년 팔십 세에서 이천십팔 년 팔십이 점 칠 세로 십 년간 크게 증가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국내 남녀의 기대수명은 육십이 점 삼 세에 불과했다. 지금은 확률적으로 그때보다 이십 년 이상을 더 오래 살 수 있는 시대가 됐다. 한국의 법적인 노인 기준 연령은 육십오 세이다. 부모님 세대에서는 육십 세가 되면 환갑잔치를 하고 친척들과 동네 사람들로부터 건강하고 오래 사십시오 하면서 축하를 받았다. 지금은 대부분 사람들이 환갑잔치를 하지 않는다. 부부끼리 또는 동갑내기 친구들하고 환갑여행을 다닌다. 이제 육십 세는 신체적으로 건강하고 활동적인 나이가 되었다. 신중년이란 신조어가 주는 의미처럼 아직은 젊고 꿈도 많다. 하고 싶은 일도 많다고 한다. 일 차 베이비붐 세대가 은퇴하면서 사회적 영향력은 더 커지고 있다. 젊은 세대의 취업이 힘들고 소득 수준이 낮아 이들 세대가 소비의 주축이 되고 있다. 한국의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끌어온 세대이고 국내 인구 구성에서도 중심축을 이루고 있다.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시월 말 기준 오십에서 육십사 세의 신중년 세대 인구는 약 천이백사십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되었다. 사십에서 사십구 세 인구는 십육 점 이 퍼센트이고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십오 점 사 퍼센트로 신중년 세대 인구와 차이가 많다. 대법원은 육체근로자 정년을 육십 세에서 육십오 세로 상향 조정하여 판결했다. 법적인 노인 기준 연령을 칠십 세로 상향 조정해야 한다는 사회적 논의도 활발하다. 이천십구 년 서울시가 시민 팔백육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응답자들은 평균 육십팔 점 삼 세까지 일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다. 또 칠십일 점 칠 세까지는 활동하기를 바란다고 했다. 지금의 신중년 세대의 주요 관심사는 이전 동년배들과는 다르다. 서울시 조사에서 노후 준비에 관심이 많다가 사십 점 팔 퍼센트, 자녀의 취업과 결혼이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여가와 취미활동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다. 이전 동년배들의 주요 관심사는 자녀의 취업과 결혼이 자신보다 최우선이고 자신의 여가와 취미활동은 살아오면서 관심을 줄 수 있는 여유가 없었다. 기업은 경영상태나 주변 환경에 따라 계속적으로 인력 구조조정을 실시한다. 당신이 무사히 정년퇴직할 확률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낮아진다. 언제 어떻게 구조조정 대상에 이름이 올라가 있을지 알 수 없다. 인생 이 막 준비, 너지, 너무 늦은 때란 없는 것이다. 현직에 있는 지금 하나씩 준비해 나가면 된다. 자격증 취득에서 찾을 수도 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업무 분야에서 찾을 수도 있다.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나 특기에서 업종을 찾든가 새로 창직을 할 수도 있다. 당신의 미래는 지금의 신중년 세대라고 할 수 있다. 지금의 신중년들이 바라는 삶보다 더 나은 삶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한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